시작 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기를 잡아서 굶주린 군사와 백성들을 먹인다. 여민동락. 세금을 가혹하게 거두어들이고 무리하게 재물을 빼앗음. 가렴주구. 같은 편끼리 하는 싸움. 자중지란. 길에서 듣고 길에서 말한다는 뜻으로 길거리에 퍼져 돌아다니는 뜬 소문을 이르는 말. 도청도설. 뼈대를 바꾸어 끼고 테를 바꾸어 쓴다는 뜻으로 고인의 시문의 형식을 바꾸어서 그 짜임새와 수법이 먼저 것보다 잘되게 함을 이르는 말. 환골탈태. 같은 자리에 자면서 다른 꿈을 꾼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같이 행동하면서도 속으로는 각각 딴 생각을 하고 있음을 이르는 말. 동상이몽. 땅을 말아 일으킬 것 같은 기세로 다시 온다는 뜻으로 한 번 실패하였으나 힘을 회복하여 다시 쳐들어옴을 이르는 말. 권토중래.
관중과 포숙의 사귐이란 뜻으로 우정이 아주 돈독한 친구 관계를 이르는 말. 관포지교. 불편한 섭에 몸을 눕히고 쓸개를 맛본다는 뜻으로 원수를 갚거나 마음먹은 일을 이루기 위하여 온갖 어려움과 괴로움을 참고 견딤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와신상담. 중국의 황하강이 늘 흐려 맑을 때가 없다는 뜻으로 아무리 오랜 시일이 지나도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 어려움을 이르는 말. 백년하청. 긴 것을 잘라서 짧은 것을 보충한다는 뜻으로 장점이나 넉넉한 것으로 단점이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을 이르는 말. 절장보단. 물고기는 머리 쪽이 맛이 있고 짐승 고기는 꼬리 쪽이 맛이 있다는 말. 어두육미. 죽은 자식 나이 세기라는 뜻으로 이미 그릇된 일은 생각하여도 아무 소용이 없음을 이르는 말. 망자개치. 뒤얽혀 복잡하여진 사정. 우여곡절.
입에는 꿀이 있고 뱃속에는 칼이 있다는 뜻으로 말로는 친한 듯하나 속으로는 해칠 생각이 있음을 이르는 말. 구밀복검. 자기가 그린 그림을 스스로 칭찬한다는 뜻으로 자기가 한 일을 스스로 자랑함을 이르는 말. 자화자찬. 시름이 몹시 큼. 우심열렬. 뽕나무와 삼나무를 벗삼아 지낸다는 뜻으로 전원에 은거하여 시골 사람들과 사귀며 지냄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상마지교. 목숨을 버리고 의를 좇는다는 뜻으로 목숨을 버릴지언정 옳은 일을 함을 이르는 말. 사생취의. 옥과 돌이 한데 섞여 있다는 뜻으로 좋은 것과 나쁜 것이 한데 섞여 있음을 이르는 말. 옥석혼효.